안녕하세요. 단양바위솔입니다. 이 작품을 만들다가 친구가 왔네요. 친구가 와가지고 지가 뭐 또 영상을 좀 찍어준다 그러네요. 그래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건 청짜보고요. 청짜보를 심고 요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철사로 고정을 시켰네요. 약간의 수형을 약간의 잡아놨고요. 그리고 요거는 생명토입니다. 생명토인데 저는 생명토에다 레소를 같이 첨가를 합니다. 레소를 같이 첨가를 하면은 아주 딱딱 더 잘 붙죠. 레소를 같이 첨가해 이래 만들고요. 그리고 여기다가 이 심으려고 바위솔을 준비를 많이 해놨어요. 해놨는데 요거 거미 바위솔요. 요거는 제천 바위솔에 가니까는 이걸 주더라고요. 사장님 마음이 얼마나 좋으신지 요 거미솔 주더라고요. 요거는 우물정 바위솔에서 가져온 거고요. 그거는 막 가져오면 됩니다. 거의 막 친구라서 가져간대 하면 가져가래 그리고 맙니다. 한번 거미 바위솔을 심어 보고요. 이게 아주 바위솔 석부작에는 최고입니다. 쫙 바위에 딱딱 붙어 가지고 크기 때문에 최고의 바위솔이죠. 이렇게 하고 심고, 겨울에서 뿌리를 안 잘라줍니다. 그대로 식재를 하고요. 사이사이다 이제 생명토로 발라주겠습니다. 발라주고요. 빨리빨리 빨리빨리 만들겠습니다. 하고 하나 비단이끼입니다. 비단이끼를 생명토 위에다가 비단이끼를 붙여줍니다. 붙여주고요. 그래야지 모래도 안 실려 내려오고 습도 조절을 요 이끼가 다 해줍니다. 그래서 바위솔도 아주 잘 자라죠. 무르지 않고.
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일단 한 군데로 식재를 했습니다. 영상을 잘 찍으려는 건 모르겠네. 이 믿음이 없는 친구라서 참내. 약속은 잘 지키는데 이 손재주가 좀 그래요. 그리고 다음에는 여기도 하고, 요거는 코코플랜인데요. 코코플랜인데 요거를 한번 식재하도록 하겠습니다. 겨울이라 뿌리도 못 벗겨내고 그냥 갖다 붙여야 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하우스에서 키우니까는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. 요 생명토에 내소를 해주면은 이렇게 끈기가 있어 가지고 잘 붙습니다. 오늘 저 석부작 할 때 계속 이렇게 사용했습니다. 일반 생명토로 하면은 잘 떨어집니다. 지금 모래 위에서 그렇지. 잘 붙죠, 확실히. 그래가지고 코코플랜이고, 배나 양지 이끼를 식재하도록 하겠습니다. 딱딱, 딱딱 붙으면 딱딱 붙어요, 그냥. 저보다 더 좋은 생명토는 없을 겁니다. 그래가지고 붙여놓고요.
몇 분 됐냐? 찍은 게
6분.
6분. 오. 됐습니다. 요까지는 촬영하고 다 만든 다음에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저희 큰 힘 됩니다. 됐습니다. 눌러. 예, 완성됐습니다. 청짜보하고 바위솔하고 화산석하고 이끼하고 아주 궁합이 잘 맞네요. 아주 완성됐고요. 예, 물에 또 물도 이래 스며 저 호수석처럼 물도 이래 고이고요. 고이고 이렇게 청짜보로가 아주 자리를 잘 잡았어요. 아따, 오랜만에 한번 만들어 보네. 뒤고요. 코코플랜을 심어놨고요. 요거는 빅슬리퍼, 요거는 애기거비 바위솔, 왕거비 바위솔, 이렇게 애기거비 바위솔입니다. 예. 나름 봐줄만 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